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가스공사의 성장성과 투자 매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탄소 중립 정책이 강화되면서 친환경 에너지로의 전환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있는 엘엔지 산업, 그리고 그 핵심 기업이 바로 한국가스공사입니다. 한국가스공사는 국내 천연가스 공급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담당하고 있으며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가스전 개발과 엘엔지 터미널 운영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서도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소 경제 활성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정부의 이천오십 탄소 중립 정책에 따라 수소 생산과 공급망 구축을 추진 중이며 앞으로 수소 시장의 핵심 기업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안정적인 배당 정책과 정부 지원을 기반으로 장기적인 성장성이 기대되는 한국가스공사. 글로벌 엘엔지 수요 증가와 수소 경제 진출이라는 두 가지 성장 모멘텀을 갖춘 만큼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한국가스공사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